안녕하십니까, 김성길입니다. 진로 특강 학교생활기록부는 학교생활의 기록장입니다. 이 시간에는 교과 영역과 비교과 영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과 영역입니다. 교과 영역이란 학생부에 기재된 교과 학습 발달 상황을 의미합니다. 교과 학습 발달 상황이라고 하는 것은 흔히 말하는 성적이죠. 내신 성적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한 학습 태도 및 성실성 등은 세부 능력 특기사항에 담당 교사가, 교과 담당 선생님이 기록을 한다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교과 학습 발달 상황에 학교 생활기록부에 기재된 예시인데요. 학교 생활기록부를 보면 먼저 교과가 있습니다. 교과가 있고 교과 안에 또 세부 과목이 있죠. 과목이 있고 원점수, 과목 평균, 그리고 성취도, 수강자 수 이런 식으로 기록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것이 말하는 흔히 말하고 있는 성적이라면 수업 시간에 여러분들이 활동한 어떤 내용들, 이것은 담당 선생님이 여러분을 관찰했다가 문장으로 서술을 합니다. 그것이 세부 능력 특기 사항이고요. 여기 보시면 과목이 나오고 과목 옆에 그 수업 시간에 어떤 활동을 했는지를 문장으로 서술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교과학습 발달 상황 관련 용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과인데요. 교과는 유사한 여러 과목을 포함하는 교과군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국어, 수학, 영어, 사회 이런 것들이 이제 교과군이고, 그 교과 안에 여러분이 실제 배운 과목이 들어갑니다. 이수한 과목이 그것이 이제 과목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과목별 이제 원점수라고 하는 것이 기록죠. 원점수. 원점수는 실제 여러분이 시험을 본 시험 성적이죠. 시험 성적. 그러니까 학교에서는 중간고사, 기말고사 같은 이제 지필평가가 있고요. 또 수행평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수를 학교에서 평가하는 일정한 비율로 환산해서 점수를 기록한다. 그것이 원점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제 예체능 과목의 경우는 지필평가를 보지 않고, 그냥 수행평가 성적만으로 성적이 산출될 수도 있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평균인데요. 과목 평균은 그 과목을 이수한 전체 학생들이 얻은 점수의 평균을 낸 거죠. 평균. 그래서 내가 공부를 잘했느냐 못했느냐는 평균 대비 어떠냐를 따져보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원점수를 에서 평균을 뺀 그 점수, 그것이 내가 평균보다 더 높은 점수잖아요. 그래서 그 점수가 높을수록 내가 그 과목에서는 좀 공부를 잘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다음에 성취도인데요. 이 학교생활기록부에는 성취도가 교과목별 성취 기준에 의해서 도달한 정도가 이제 성취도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학교생활기록부에는 이제 성취도가 기록이 되게 되는데요. 성취도는 이 성취 기준을 먼저 설정을 합니다. 예를 들어 어느 학교가 어떤 과목에서 90점이 넘으면 A, 80점이 넘으면 B라고 했다면 여러분이 시험을 본 원점수가 90점이 넘으면 성취도 A라고 기록이 되는 것이고요. 80점이 넘으면 B라고 기록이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성취 기준을 잘 보시고 그 기준에 따라서 기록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수강자 수는 해당 과목을 수강한 학생의 수죠. 그러니까 몇 명이 그 과목을 들었느냐. 학생 수라고 보시면 돼요. 그것이 이제 수강자 수, 그 과목을 수강한 학생 수고요. 세부 능력 특성, 이 부분은 이제 교과 담당 선생님이 여러분들의 어떤 성취 기준에 따른 성취 수준, 뭐 아니면 수업 시간에 했던 학습 활동의 참여도 이런 것들을 참고해서 문장으로 서술하는 그러한 사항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비교과 영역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교과 영역이라고 하는 것은 학교생활기록부에서 교과 영역을 제외한 나머지를 전부 비교과라고 한다. 그렇죠? 여러분이 고입에 있어, 고입 진학에 있어 매우 중요한 부분이고요. 어떤 출결, 봉사, 수상 실적, 창의적 체험활동 이렇게 다양하게 할 수 있는 이런 활동들이 전부 비교과 영역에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요 비교과 영역의 예시인데요. 인적 학적 사항, 이것은 학생에 대한 이해 자료죠. 이해 자료. 그렇죠? 특기 사항 부분을 통해서 학적 변동이 있다면 그런 사항을 이제 참고적으로 보는 그런 사항이고요. 출결사항, 출결사항은 학생의 어떤 성실도죠. 성실도, 책임감 등을 평가하는 지표가 됩니다. 그래서 질병으로 인한 결석, 지각, 조퇴는 큰 문제가 없지만 미인정으로 인한 결석, 지각, 조퇴가 있다면 그건 성실하지 못한 것으로 평가될 수 있다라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수상 경력인데요. 수상 경력은 학교에서 하는 여러 가지 대회죠. 대회 나가서 여러분이 상을 탄 그런 내용이 이제 수상 경력이 될 텐데요. 그래서 학교에서 하는 모든 대회는 생활기록부에 다 기록이 됩니다. 수상 경력란에 기록이 되고요. 외부 상은 기록이 되지 않습니다. 교내상만 기록이 되고요. 다만 상급학교 진학을 할 때는 수상 경력 중에 학기당 한 개만 사용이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학교에서 이제 많은 대회를 통해서 수상 경력을 쌓아주시고 나중에 상급학교 갈 때는 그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게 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창의적 체험활동. 이것도 이제 비교과 영역에서 중요한 부분이죠. 부분인데요. 학교에서 하는 여러 가지 어떤 프로그램이 있을 텐데 그 프로그램에 대한 충실도, 이 학생이 얼마나 참여했지? 이런 부분이 창의적 체험활동 상황입니다. 그래서 교과 특기적성, 문화예술, 뭐 예체능 관련 동아리 활동 이런 것들이 다 기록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봉사활동 내용은 일정한 기준에 의해서 또 반영이 된다라고 하는 부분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율활동, 동아리 활동, 진로활동, 봉사활동과 관련된 여러 가지 활동들이 이제 창의적 체험활동에 기록이 되고요. 상급학교 진학할 때 비교과 영역 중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라는 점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제 교과학습 발달 사항 세부 능력 특기 사항인데요. 이 세부 능력 특기 사항은 교과 담당 선생님이 어떤 수업 시간의 태도, 성실성, 또 학업에 참여한 충실도, 또 전공에 대한 것, 이런 것들을 종합평가해서 기록이 되는 부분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신의 어떤 진로 관련된 노력과 또 그러한 관심, 그런 것들이 기록이 된다면 좋게 평가가 될 수 있다 라는 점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독서활동 사항인데요. 독서활동 사항은 여러분이 이제 자기주도적 전형에서 뭐 자기소개서를 쓰고 면접을 보고 이런 이제 전형 부분에서는 좀 활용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자기가 이제 지원하려고 하는 어떤 모집단이 관련된 그런 책을 읽는다면 좀 좋게 평가가 될 수도 있다라는 부분 알아두시고요. 또는 학교 생활 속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궁금한 점, 그것을 이제 지적 호기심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내가 어떤 부분에 대한 궁금점이 있다면 그것을 충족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바로 독서활동 사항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다음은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인데요. 이것은 이제 담임 선생님이 여러분들을 종합적으로 1년 동안 관찰해서 그 내용을 기록하는 것이고요. 상급학교 진학에서는 추천서의 역할을 하는 그런 부분이기도 하다라는 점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봉사활동 기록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봉사활동 항목에는 학생의 봉사활동 실적이 학년별로 구분이 됩니다. 여러분이 봉사활동했던 그 실적, 그러니까 시간이죠. 시간이 기록이 되고, 봉사활동 일자, 장소, 뭐 시간 등이 기록이 되는데, 이게 이제 고입에서는 기준 시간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학년별 몇 시간에서 그 시간을 이제 아마 점수화해서 사용하게 되기 때문에 그 기준 시간을 잘 채우셔서 고입에서 이제 만점을 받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 기록의 예시인데요. 언제 했다 그 기간이 나오겠죠. 또 기간명이 나오고 활동 내용, 시간이 나옵니다. 시간이 나오고 누적 시간이 나오죠. 누적 시간이 이렇게 시간이 나오면 누적이 돼서 몇 시간 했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소재하고 있는 그 지역에서 학년별로 몇 시간이 봉사활동의 만점인가를 좀 확인하시고 그 시간을 잘 채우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출결 상황의 기록인데요. 출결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미인정이죠. 미인정. 그렇죠? 다른 것은 감점이 되지 않지만 이 미인정 부분은 감점 사항이기 때문에 미인정, 지각, 결석, 조퇴가 없도록 여러분이 좀 성실하게 학교 생활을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학교생활기록부 기록의 예시인데요. 결석, 지각, 조퇴 결과가 있고 질병, 미인정, 기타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부분에서 이제 미인정 부분이 없어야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특기사항란에 이렇게 이제 있다면 결석 3일 했는데 그 이유가 뭐지? 아, 부모 간병이네? 이렇게 쓰게 되고요. 아무것도 없으면 개근이라고 적히는 부분, 이것이 출결 상황이다 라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제 대입에 대한 설명인데요. 그러면 대학을 갈 때 이 학교생활기록부의 비교과 영역이 어떻게 사용이 될까라는 부분을 잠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2, 2023과 2024인데 이 방송을 지금 보고 있는 우리 중학교 학생들은 전부 다 2024 이후에 입시가 되겠죠. 이후에 입시가 될 텐데요. 교과활동은 과목당 500자 정도가 기록이 된다라는 부분, 종합의견 한 500자 정도 기록이 된다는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고요. 특히 동아리 활동도 역시 500자인데 자율동아리는 대입에 반영되지 않는다. 그래서 자율동아리 활동은 이제 2024 이후에는 이제 폐지가 됐다라는 부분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봉사활동에서 특기사항은 기록되지 않고요. 개인 봉사활동 실적은 대입에 들어가지 않는다. 대입에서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입에서는 학교 교육계획으로 실시한 봉사활동만 대입에 반영이 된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진로활동은 내 다른 활동이 500자인데 700자 정도가 기록이 돼. 조금 더 많지요. 또 진로 희망 분야는 대입에 반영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점, 뿐만 아니라 수상 경력이나 독서 활동도 대입에는 반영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이것이 지금 현재 중학생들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보시면서 준비를 하시면 좋겠다. 그래서 대입에서 중요한 부분은 그럼 뭐냐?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교과활동 부분이겠죠. 교과활동, 교과 세특 부분이고, 동아리 부분, 그리고 담임선생님의 종합의견, 그런 부분들이 대입에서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다라는 부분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학생 여러분, 오늘은 교과 영역과 비교과 영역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교과 영역과 비교과 영역은 상급학교 진학할 때 중요한 자료로 사용이 되는 것입니다. 학교 생활을 충실히 함으로써 교과 영역과 비교과 영역이 잘 기록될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